오늘 주시는 말씀은 시편 1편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요즘 코로나19에 감염되지 않으려면 마스크를 꼭 쓰고 다녀야 된다는 말씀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손을 귀나 코나 입에 절대로 가져가지 말라는 지침도 들으셨습니다. 오늘 시편 1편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세상에 수많은 죄악의 바이러스들, 우리의 영혼을 황폐하게 만들고 소멸시키는 이 바이러스들로부터 지켜지기 위해 우리의 귀와 우리의 코와 입을 조심해야 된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귀가 마스크로 방어돼야 될 내용에 대해서 오늘 시편 1편은 악인들의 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꾀라고 하는 것은 요즘 신천지 포교 수법에서 나오는 것처럼 그럴듯한 이야기, 또 신천지 교도들을 동원하여서 분위기를 그럴싸하게 만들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는 내용들을 말할 때에 꾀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러한 악인들의 꾀에 대하여서는 따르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어지는 우리의 코를 조심해야 될 것은 죄인들의 길이라고 합니다. 사냥개가 코를 이용한 후각으로 먹잇감을 향해 뒤따라가는 것처럼 우리가 세상에 살다 보면 우리가 따라서는 안 되는 죄인들의 길, 그러한 길들을 냄새 맡고 따라가려고 하는 우리의 그러한 생각 마음에 대해서 영적인 마스크를 착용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죄인들의 길은 옳은 길에서 이탈함으로 말미암아 마침내는 반드시 실족하여 넘어질 길이기 때문에 그런 길에는 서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는 앉지 말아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오만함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교묘하게 그리고 모호하게 남을 헐뜯는 조소자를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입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진리에 굳게 서지 못하고 모호한 가운데 다른 사람들을 살리고 세우는 데 쓰이지 못하고 도리어 사람들을 쓰러뜨리고 넘어지는 일에 쓰일 수 있기에 그러한 오만함에 대해서는 마스크를 착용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의 삶에서는 이처럼 악인들의 꾀, 또한 죄인들의 길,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위해 우리에게 방법을 말씀해 주셨는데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즐거워하라라고 그 처방전을 내려주셨습니다. 여기서 즐거워한다는 말씀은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저같이 길친 사람들은 내비게이션이 나온 이후로부터 너무나 기뻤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토라가 우리 인생의 길잡이 안내자가 되어줄 것이기 때문에 그로 인해 기뻐하는 삶, 이것이 우리의 모든 심령과 영혼을 보호하는 안정장치 마스크와 같은 역할을 하게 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이 말씀, 이것을 묵상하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묵상하다라는 말씀은 사자가 먹잇감을 먹은 후에 그 뼈를 말입니다. 혀로 핥기까지 완전히 발라내는 상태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건성으로 읽지 아니하고 그 말씀 가운데 계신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마음, 또 하나님의 행하실 위대한 일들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게 될 때에 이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샘이 되어서 우리의 모든 더러운 것들을 깨끗이 씻어내는, 그리하여 오늘 말씀 제목처럼 샘처럼 씻어주시는 하나님을 체험케 하는 생명의 통로입니다. 코로나19로 말미암아 우리의 육신의 바이러스의 감염만 우리가 주의할 것이 아니라 오늘 시편의 종합적인 결론이고 핵심인 복 있는 사람, 진정한 행복한 사람이 되기 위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이 말씀이 내 인생의 길잡이가 됨을 기뻐하고 그 말씀의 샘에 들어가 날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코로나19로 말미암아 이렇게 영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예배하는 참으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도리어 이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묵상하고 사모하고 사슴이 시냇물에 찾아가 물을 마시기까지 목숨을 담보하는 것처럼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을 기뻐 묵상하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깨끗이 씻어주시는 놀라운 생명샘에 동참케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 퇴치를 위해 애쓰고 수고하는 의료진과 방역진 공무원들을 주께서 힘을 더하여 주시고 주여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두 손을 높이 들고 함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을 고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심한 전염병으로부터 우리를 건지시겠다 약속하신 시편 91편 3편의 약속 붙들고 강건한 우리 제주영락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